군포시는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겨울의 행복 담그기 이천십팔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군포시는 시민이 만족하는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감성으로 소통하는 민원 서비스 제공을 위한 민원 담당 공무원 친절 교육을 추진했습니다.
한국어 교육 수강생 및 다문화 가족을 대상으로 이천십팔 한국어 말하기 대회 및 한국어 수료식이 있었습니다.
군포 의왕 지역의 경기 꿈의 학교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 탐색 과정 및 성장 과정을 소개하는 성장 나눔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살기 좋은 도시 군포에서는 이천십팔 년 군포시와 한세대가 함께하는 청년 일자리 박람회를 소개합니다. 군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포뉴스 송준민입니다.
맹수지입니다.
날씨가 추워짐에 따라 가정집에서는 전기장판과 전기히터 같은 전열기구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만큼 화재 발생 확률도 높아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주택 화재는 잘못된 전기기구나 가스 사용으로 인해 비롯되는데요. 평소 기본적인 안전수칙과 주의를 기울인다면 충분히 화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전기기구를 사용할 때는 문어발식 사용은 하지 말아야 하고 전열기구는 안전하게 취급하고 있는지 수시로 점검해야 합니다.
가스 설비의 경우 용기나 배관 등에서 가스가 새는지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사용 후에는 반드시 가스 차단 밸브를 확인하며 음식물을 조리할 때는 자리를 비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각 가정마다 소화기를 비치하고 화재 경보기를 설치하도록 해야 합니다. 평상시에 소화기 사용법을 제대로 익혀 위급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화재 예방에 주의를 기울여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일 차 군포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군포시가 지역 내 어려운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정성 가득한 김장 나눔을 실천하며 훈훈한 이웃사랑의 정을 나눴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한세대학교에서 겨울의 행복 담그기 이천십팔 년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가 있었습니다. 경기도 자원봉사센터가 주최하고 군포시 자원봉사센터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겨울철을 맞아 사회 취약계층인 독거노인과 저소득가정, 장애인 가정, 다문화 가정 등 경제적으로 어려운 세대에게 김장을 지원해 따뜻한 사랑을 전하고자 마련됐는데요. 자원봉사 백오십 명이 직접 준비한 배추와 양념으로 김장을 정성껏 담가 소외계층 이웃들에게 직접 배달하며 따뜻함을 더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어려운 가정에 경제적인 도움을 줌으로써 함께 사는 지역사회를 만들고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자원봉사 활동을 확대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민원인의 행정서비스 욕구가 날로 증가하는 추세에 따라 민원 담당 공직자들의 마음가짐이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군포시는 공무원들의 민원 응대 태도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고자 친절 봉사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군포시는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시청 및 동주민센터의 민원 담당 공무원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감성으로 소통하는 민원 서비스 제공을 위한 민원 담당 공무원 친절 교육을 추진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시청 및 동주민센터를 방문하는 시민에게 친절한 응대와 적극적인 업무 처리로 고객이 만족하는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마련됐는데요. 외래 전문 강사 초빙으로 민원인의 감정 상태에 의해 해결하기 힘든 민원 응대 요령을 집중적으로 설명하며 공직자들의 민원 행정 서비스 정신을 향상시켰습니다. 군포시는 앞으로도 민원 담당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정기적 친절 교육을 시행해 관행적인 민원 처리 분위기를 개선하고 시민들의 요구를 경청하고 공감하는 자세를 배양해 지속적으로 시민 만족도를 높여간다는 계획입니다.
군포시는 관내 다문화 가족의 안정적인 지역사회 정착을 위해 다양한 지원을 펼치고 있는데요. 결혼 이민자들에게 일상생활에 필수적인 한국어 습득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다문화 가족의 안정적인 지역사회 정착을 지원하는 한국어 교실의 수료식과 말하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군포시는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군포 책마을 대강당에서 한국어 교육 수강생 및 다문화 가족 팔십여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팔 한국어 말하기 대회 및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주관한 군포시 건강가정지원센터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올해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결혼 이민자 및 중도 입국 자녀가 원활한 의사소통으로 군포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한국어 기본교육 과정을 운영했는데요. 이번 수료식에서 한 해 동안 진행된 한국어 교실 수강생 백사십여 명 중 교육과정을 최종 이수한 열두 명에게 수료증을 수여하며 축하와 격려를 전했습니다. 특히 수료생들이 한국에서 직접 경험한 일상을 소재로 한 말하기 대회도 함께 열려 더욱 의미 있는 행사가 됐습니다. 군포시는 다문화 가족도 지역사회 일원인 만큼 지역사회 내 정착을 위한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모두가 더불어 사는 사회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군포와 의왕의 경기 꿈의 학교 학생들이 함께 꿈의 학교 수업 과정을 돌아보고 자신의 꿈과 끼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성장 나눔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십이월 일일 군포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군포의왕교육지원청 주최로 이천십팔 군포의왕 경기 꿈의 학교 성장 나눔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군포의왕 경기 꿈의 학교 쉰한 개 학교와 시민들이 참여한 이번 발표회에서는 이천십팔 년도 군포의왕 지역의 꿈의 학교에 참여했던 학생들이 올 한 해 꿈의 학교 활동물을 전시하는 부스를 기획하고 꿈의 학교 성장 나눔 사례 발표와 함께 다채로운 공연들도 선보였는데요. 학생들이 꿈을 통해 진로를 찾고 성장하는 모습이 공연을 보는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다양한 관심과 끼를 가진 학생들이 학교 밖에서 학년과 지역의 한계를 넘어서 교육과정을 직접 계획하고 운영하는 꿈의 학교는 일반 학교 교육과정과 교과 속에서 해소하기 어려운 다양한 꿈을 실현하도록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날 발표회에서 군포시 청소년들은 학생이 만드는 개그 한마당뿐만 아니라 댄스, 랩, 치어리딩 등 다양한 공연에서 숨겨진 끼와 재능을 마음껏 펼치며 자신의 꿈을 한 단계 성장시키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살기 좋은 도시 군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군포시와 한세대가 함께하는 청년 일자리 박람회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군포시의 백일홍입니다. 국내 취업에만 머무르지 않고 더 큰 세계를 향해 취업의 꿈을 펼칠 수 있는 대규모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어떤 알찬 취업 정보와 취업 지원 인프라가 마련되어 있는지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죠. 군포시가 일자리를 찾는 청년들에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취업의 가능성을 확인해 볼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한세대 실내체육관에서 이천십팔 년 군포시와 한세대가 함께하는 청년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한 건데요. 특히 청년층 취업의 폭과 가능성을 확대하기 위해 군포시와 한세대의 일자리 센터가 협력해 마련된 박람회로 구직자들에게 많은 관심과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 지금 학교에서도 우리 졸업생들에 대한 취업, 또 정부에서도 취업과 관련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죠. 그래서 취업의 어려움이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한번 극복해 보고자 군포시와 같이 이렇게 일자리 그 취업 박람회를 이렇게 개최하게 됐습니다. 우리 학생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고 또 기업에서 원하는 인재상 같은 걸 우리 학생들이 알게 하는, 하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군포시와 한세대가 함께하는 청년 일자리 박람회는 서울 경기권 우수기업 열 곳의 취업 정보와 함께 면접 채용 상담이 이뤄진 국내 취업마당뿐만 아니라 영미권, 중국, 일본 등의 해외 기업의 취업 정보를 제공한 해외 취업마당도 운영되어 국내외 우수기업과 구직자들 모두가 만족할 만한 취업 네트워크를 지원했는데요. 세계를 향해 더 넓어진 취업의 문을 따라 많은 구직자들이 자신의 꿈과 가능성을 펼쳤습니다.
제가 많이 돌아다니면서 박람회 여러 곳을 돌아다녔는데 어, 이제 제가 맡는 계열의 분야는 많이 없었지만 그래도 이제 정보나 이제 취업 채용 상담 같은 거 하고 이제 이미지 컨설팅 그런 것도 하고 이제 이력서 사진 촬영도 해갖고 그래도 이제 많은 경험도 하고 많이 도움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국내 취업마당에서는 일 대일 채용 면접이 진행돼 현장에서 바로 기업과 구직자가 취업과 채용으로 이어지는 기회도 제공됐는데요. 특히 구직자들의 취업 준비를 더욱 다채롭게 돕기 위해 마련된 체험마당에서는 입사지원서 컨설팅, 이력서 사진 촬영, 이미지 메이킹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지원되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네, 어, 좋은 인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어, 영어에도 자신이 있고 또 그 외 다른 외국어에도 자신이 있어서 해외 취업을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단 조금 더 바람이 있다면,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해외 취업을 준비할 때 조금 더 적극적이어야 된다. 그리고 좀 열정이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실력들은 많은데 어, 조금 외국, 외국에 취업하는 거라 좀 자신감도 없고 그래서 그런 자신감만 좀 잘 어, 좀 갖추고 그리고 조금만 더 노력한다면 해외 취업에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어, 채용할, 채용을 하고 싶은데 그 직원들이 어, 실무진들하고도 잘 맞을지 봐야 되기 때문에 실무진 면접을 제한을 할 거고요. 실무진 면접을 통과를 하면 저희가 채용을 할 건데 사실 바로, 바로 채용을 해도 무관할 정도로 좋은 인재들이 많이 어, 지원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실무진 면접 통해서 어, 이번에 채용 박람회를 통해서 채용을 할 예정입니다.
청년들에게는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기업들에게는 우수인재 채용 기회를 선사한 군포시와 한세대가 함께하는 청년 일자리 박람회. 군포시는 앞으로도 인력 채용을 원하는 기업체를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구직자와 직접 연계하는 등 취업을 적극 유도해 나갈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그 안에서 일하기 좋은 도시, 기업하기 좋은 도시, 군포시의 내일도 더 밝게 빛날 것 같습니다. 기업과 청년 모두에게 채용과 취업의 문을 활짝 열며 군포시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취업 문화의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해 나가는 군포시. 앞으로도 더 많은 군포시 청년들이 일자리를 얻어 무한한 역량을 펼쳐나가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즐거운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은 공공도서관 추천도서 최민석 작가의 고민과 소설가를 소개해드립니다. 소설가 최민석의 이공삼공을 위한 고민상담 에세이 고민과 소설가를 출간했습니다. 대충 쓴 척했지만 실은 정성껏 한답이라는 부제를 갖고 있는 이 책은 일 년 넘게 대학내일에 연재한 칼럼 최민석의 Ask Anything의 질문을 추가하고 답변을 보완해 엮은 책인데요. 연재 당시에 대학내일 넘버원 인기 칼럼으로 등극할 만큼 뜨거운 반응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 서울국제도서전 에스아이비에프 선정 신간도서로 출간 전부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최민석 작가는 고민과 소설가를 통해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고민하는 존재임을 강조하며 고민하고 깨어지는 순간조차도 우리는 좋은 어른이 되는 길목을 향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이 책에는 취업에, 회사에, 결혼에 치이는 이공삼공 프로 고민러들에게 전하는 최민석 작가만의 색다르고 유쾌한 인생 해법이 가득한데요. 눈이 닿는 대로 읽다 보면 묵직한 고민도 놀랍도록 가벼워지는 힐링을 만끽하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는 군포알림이 그리고 구인 정보가 함께합니다. 군포시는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일월 이십칠일까지 당동 복합생활스포츠타운 내에서 눈 얼음썰 매장을 운영합니다. 개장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고 휴장일은 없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군포시 시설관리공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어린이 도서관은 칠 세부터 초등 저학년을 대상으로 십이월 이십일일 두 시 반 그리고 네 시에 크리스마스 특별 프로그램으로 오르골 만들기를 진행합니다. 신청은 십이월 십일일 열 시부터 선착순으로 접수받으며 군포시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아이의 아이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어린이 도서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어린이 도서관에서는 십이월 테마 공연으로 인형극 제랄다와 거인을 준비했습니다. 어린이를 잡아먹는 거인을 피해 마을 사람들은 비밀 장소를 만들어 어린이들을 숨겼는데요. 어느 날 아픈 아버지를 대신해 혼자 장에 나선 제랄다가 배가 고픈 거인과 마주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흥미롭게 담아낸 인형극입니다. 공연 관람은 십이월 십오일 오후 세 시에 선착순 입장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어린이 도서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재단법인 군포사랑 장학회에서 올해 수학능력시험 우수자를 대상으로 이천십구 년 장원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선발 인원은 여덟 명으로 장학금은 인당 사백만 원입니다. 접수는 십이월 십일부터 십이월 십사일까지 군포시청 삼 층 장학회 사무실에서 받습니다. 우수한 인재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군포사랑 장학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군포시는 지역 내 사백육십여 개에 달하는 종량제봉투 판매소에서 십이월 일일부터 불에 타지 않는 생활 폐기물 배출을 위한 전용 마대를 판매합니다. 그동안 군포 시민들은 깨진 유리나 도자기, 타일 등 불연성 폐기물이 가정에서 발생할 경우 일반 마대 등을 구해 담은 후 별도 구입한 스티커를 부착해 배출해야 하는 불편함을 겪었는데요. 이에 불연성 폐기물을 배출하는 시민들의 불편함을 줄이고 분리 배출 효율을 높이기 위해 전용 마대를 제작 판매합니다.
불연성 폐기물 전용 마대는 이십 리터 규격으로 한 장당 이천 원에 판매되는데요. 전용 마대가 아닌 것에 불연성 폐기물을 넣어 배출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니 시민 여러분의 주의 바랍니다.
지금까지 군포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